에헤.
야, 힘이 얘가.
아니요, 똑같아. 전에도 했잖아.
나 그래도 이걸로 하고 싶은데 너 왜 자꾸 이걸로 못하게 하냐고.
아니, 오늘은 오늘 오늘은 그걸 하란 말이야.
오늘은 뭐? 왜?
자, <laughs> dewalt 디씨디 구구구 makita DHP 사팔육 오늘 시합 해보겠습니다.
네가 이기려고? 나 이거 쪽팔릴 거라 싫어하는데.
<laughs> 아, 그냥 해요. 오늘은 저기 플렉스볼트를 했을 때 얼마나 힘이 세지나 거기 초점 맞추겠어요. 자, 자, 삼 단, 여기는 이 단, 그 다음에 배터리 만땅.
어떻게 난 거야?
에이, 여기도 배터리 만땅. drill 모드, drill 모드. 자,
아우 무거워.
에이씨, 왜 그래.
아우 야 이거 이거 무거워서 못 들겠는데?
자, 해요.
몇 개야 근데 구멍이?
그냥 하나지, 하나. 이건 힘드니까.
시작.
시작. <laughs> 아, 다시.
하게.
아니, 다시, 다시. 둘이, 둘이 서버서 다시. <laughs> 자, 옆, 옆에다, 바로 옆에다 하죠. 그냥 이렇게 겹쳐서.
응.
이제 서도 소용없어요. 예, 해, 해요. <laughs> 시작.
시작. 들었어.
오우. 이야.
어머.
근데 누가 먼저 뚫었어요?
내가 봐봐, 동영상 보면 알아. 내가 먼저 들었어.
아, 그래요? 모르겠어요. 이, 이따 봐요. <laughs>
야, 그리고 바꿔서 해. 나 이거 이거 쪽팔린 거 싫어해.
아, 그냥 해요.
아우 매워. 뭐 이거 뾰족한 걸로 있어야 돼.
아, 뜨거.
없어? 저걸로 해. 이건 뭐야?
나사, 나사.
이걸로 하면 돼. 왜? 안 들어가지. 그게 두꺼워서.
좀 얇지. 그것도 안 들어가?
안 들어가잖아, 이런
저기 안, 안 갖다 놨어?
원래 왜 나사박 빼면 되는데 됐어요.
응. 우리 시합하는 거야, 시합.
다시 저희 시합하는 거예요. <laughs>
일단 회원님들 하세요.
미리 박아놓고 할까요, 그냥? 딱 붙을 때까지 딱 쓰자, 쓰자.
아니, 시, 아니, 아니, 싫어. 그것도 능력이고, 그것도 기술이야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시작!
시작! 오, 거의 비슷하게 끝난 것 같다.
그거는 기운 있는 사람이 더 잘하겠네요.
아무래도. 그래도 나는 기운이 없어도 내가 똑같이 이기잖아.
어, 비슷하게 끝났죠, 이건 또.
어, 거의 똑같아, 거의.
아, 그래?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, 그럼. 저희 술내기예요. <laughs>
오늘 저녁에 뭐 하고 먹어?
사모님 이겨라.
누구 이겼으면 좋겠어요?
아, 사모님.
그죠? 제가 이겨요.
예.
오늘은 무슨, 뭐 하고 먹는 거야, 술?
예?
어. 너 술 내기하고 한 번도 안 사잖아. 너 오늘은 동영상 꼭 찍어서 여기다 같이 올려. 그래, 이거 보는 사람들이 아, 진짜 게임에서 지면 술 사는구나. 맨날 안 사고 맨날 누나한테 사라 그러고. 어떻게 오늘은 동영상 찍어서 올릴겨?
아니요.
그럼 또 안 산다는겨? 말로만 약속하고?
아, 그건 아니고, 그건 아니고. <laughs> 야. 자, 해요. <laughs> 해요.
자, 잠깐만 잠깐만.
예, 시.
이거 보세요. 돌릴 때 이게 힘이 세니까 팔목이 훅훅 돌아가는 말. 그래서 이게 있는 거야. 시작! 네가 내 자리를 밀고 와서 그래.
못, 못했네. 자, 갑시다. 술 먹으러.
어디로? <laughs> 청소하고 가야지.